부터 정말 자주 찾아봤습니다.
지난 1월 새해 인사를 한 지수에게 왕 씨가 연락을 해온 건 11개월이 지나서였습니다. 대체 뭐가 그렇게 바쁜 걸까? 외할머니가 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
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 삐 소리 이후 음성 사서함으로 연결됩니다.
혀 삐꾸 됐어.
차단시켜야
왕 씨 아이에 대한 얘긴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지난 2014년경 남자와 결혼을 했다는 조 씨. 그때도 그는 가족을 원했다고 합니다.
임신됐어요. 스트레스 이런 것 때문에. 그 사람 때문에 신용카드를 몇 개 만들다 보니까는 지금 제가 신용불량자가 됐어요.
목욕하니까 개운해?
빚이 있는 게 거의 한 6, 7천?
어김없이 여자를 만난 뒤 임신을 하면 아내 명의로 대출을 받았다는 왕 씨. 그런데 늘 같은 수법으로 만남과 이별을 반복하는 여자들은 모두 낯선 이로부터 의문의 전화 한 통을 받았다고 합니다. 그는 누구보다 왕 씨를 잘 아는 사람이라고 했는데요.
그 사람이 만난 여자가 5명 이상 된 것 같아요. 그분들이 전부 피해 분들이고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적극적으로 피해 사실을 알려준 거죠.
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
근데 문제 제공자는 그냥 나 몰라라 하면서도 다른 여자랑 만나서 잘 살려고 한다는 거 보니까 좀 화가 많이 나더라고요.
왕 씨의 만행을 도저히 지켜볼 수만은 없어 여성들에게 진실을 알렸다는 폭로자. 그의 정체는
그냥 이름만 안 받는 사람? 그런 사람이에요.
올해 22살인 왕 씨의 첫째 아들 민수였습니다. 아들마저 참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.
손 잡지 마.
현재 엄마가 다른 왕 씨의 아이들은 모두 4명.
엄마 쳐다본 거야?
양육비를 못 받고 있는 2살 아기와 15살 소녀를 비롯 곧 태어날 아이까지 있습니다.
예.
그리고 오랫동안 아빠를 지켜본 22살 아들은 아버지의 행태를 폭로하겠다고 나섰습니다.
매니큐어 잘 됐네.
한때 행복한 가정을 꿈꾸며 아이를 원했다는 왕 씨. 그는 왜 자꾸 아이만 남겨둔 채 뻐꾸기 마냥 둥지를 떠나는 걸까요? 2살 때 친엄마와 이별을 한 뒤 민수는 아버지 곁에 수많은 여자들을 만났습니다.
홍이 수술 자국 보자.
그게 제가 엄마라고 불렀던 사람도 있었고 이모도 있었고 누나도 있었고 그냥 빨리 커가지고 아버지 벗어나서 독립해서 살고 싶다는 마음뿐이었어요.
아이고, 잘 아물었네. 아이고, 다리 좁혀. 어이, 다리 좁혀. 아이고, 시원해.
수시로 바뀌는 환경 속에서 학창시절 내내 어디에도 마음을 두지 못했다는 민수.
그래도 추워서 옷 입어야지.
게다가
뭐 때문인지 몰라도 아버지가 서운해지는 거예요. 근데 언성을 근데 이제 아빠가 때리려고 하니까 말렸더니 이게 어디서 아빠를 때리냐고 저를 때리셨고.
술에 취하면 어린 아들에게 폭력을 휘둘렀다는 왕 씨는 민수가 성인이 되자 기막힌 요구를 해왔다고 합니다.
아이고, 이뻐. 여자야, 여자, 여자해.
아버지가 저한테 신용카드나 뭐 사업자명을 이제 막 계속 오고 있어요.
손도 못 잡게 하면서 끌으라고. <laughs> 자라.
근데 제 돈도 없이 그냥 신용카드를 만들어 쓰신 거예요. 한 200만 원 가까이 쓰셨고 카드론까지 받으려고 했다가 제가 빠르게 이제 알아채서 신고를 했고.
안녕.
왕 씨는 자신이 만난 여성들뿐만 아니라 자녀 명의의 신용카드를 쓰고 있었던 겁니다. 대체 그는 어떤 사람일까?
안녕.
최근 자신의 네 번째